네, 금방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조심하세요. 나중에 다시 만나죠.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잘.
왜 모두 사이좋게 지낼 수 없는 걸까?
이대로 가자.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아무 일도 없었다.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구조 준비를 시작합니다.
버텨주세요.
나, 나도 할 수 있어.
무슨 일이야? 저
노랫소리가 당신들 마음에 스며들 거야.
여러분을 엄호하겠습니다.
어딜 보고 계시는 거예요? 두리번거리고 계시면 위험해요.
날 쓰러뜨리겠다고? 뭘 믿고 그러는 거지?
저기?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앞으로도 이렇게 정확한 위치,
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두근두 오지 마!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앞으로도 이렇게 정확한 위치를 찾을 거야.
여러분, 조심하세요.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두근두 어서 떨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나, 나도 할 수 있어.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전투는 끝났습니다. 돌아가서 글을 쓰거나 더 의미 있는 일을 해야 할 시간이네요.